Hola a todo, mucho gusto. 오늘은 이야기담이라는 카페에 왔거든요. 이렇게 자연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해놓으셨어요. 안에 들어가는 입구. 저는 지금 이제 다 보고 나가는 중인데 너무 가는 게 아쉬워서 영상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대부분 저 위에는 흰색인데 여기는 황토색이네. 할머니 집 같은 느낌. 외할머니 집. 그냥 따뜻한 곳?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곳. 근데 오늘 이 문도 되게 멋있다. 대문. 제일 행복했던 건 또 꽃이 저기 이렇게 있네. 루드베키아. 변치 않는 행복. 변치 않는 사랑인가 행복인가. 꽃말이 그런데 지금 여기 루드베키아가 이렇게 활짝 피었네요. 와, 저도 내년에는 확실히 들꽃은 들에 있어야지 예뻐. 핑크 저걸 어떻게 구하지? 핑크 루드베키아. 이제 그게 서서히 유행하는 것 같아요. 핑크 루드. 여기는 우물이었나 봐. 옛날 우물. 자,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와, 좀 군락을 이뤄야지. 예쁘죠? 아, 이 집 느낌. Spanish 기타, 저, 아니, Spanish 기타란다. Spanish 기와. 와, 한번 타볼까요? 그네? 우리 집은 이 그네는 없는데. 우와, 타보자. 이야, 오, 발 나온다. 위, 엘레강스 발이들. 그래서 세게 한번 해볼게요. 야, 야, 우와, 되는구나. 와, 그냥 보기만 해도 좋은데요? 어때요? 살짝. 와, 진짜 아름다워. 아름다워요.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예,
구경하고 가세요.
작년에도 있었나 몰라, 이 꽃이.
작년에는 이 꽃이 많지 않았어요.
그죠?
재작년에 많았어요.
아, 저희도 여기 이사 왔어요.
아, 그래요? 어디 사세요?
예, 그래요. 저기 매화마을.
아, 예, 작년에는 이 꽃이 없었어요.
예, 그래서 누가 가르쳐 주더라고요.
작년엔 양귀비꽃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아, 근데 어울린다, 이 집하고 너무 잘 어울려. 저도 이 꽃 해야 되겠어. 예, 시골에는.
나중에 씨를 가져가세요. 오셔서.
그러니까 봄에?
그때쯤 오셔서.
봄에?
가을에 얘네 지금 이게 꽃 다 마르면 그때 갖다 뿌리면 봄에 필 거예요.
지면. 예. 아, 근데 이 집하고 너무 잘 어울려.
감사합니다.
네.
뒤란, 옛날엔 뒤란이라 그랬죠? 자연스럽게. 저희 집은 집을 새로 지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은 안 나고, 여기는 외할머니 집을 이렇게 좀 개조하셨나 봐. 나무, 와, 저렇게 나무 굵으려면 얼마나 세월이 흘러야 될까? 이건 앵두나무였나 봐. 어쨌든 저는 작년엔 이 꽃이 없었다네요. 시골에는 시골 꽃이 예쁘다는 사실 배워갑니다. 잘 봐뒀다가 저희 집도 이렇게 꽃으로 예쁘게 단장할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돼요. 전체적인 구도가 예쁘죠? 요새 또 이게 유행이라서 그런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희한하게. 저쪽엔 또 다래, 소소농원 다래가 있네. 토종 다래 이렇게 써있네. 들어가는 입구. 짠. 와, 전체적으로 한번 쫙 보여드리고. 저희 집 옆에 있으니까 좋긴 하네요. Gracias, muchas gracias.